오늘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십이 절 십일조는 내 믿음의 척도입니다. 구약 마지막 말라기에서 우리는 죄악에 빠져 하나님을 떠난 줄도 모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먼저 하나님은 말씀하시길 이스라엘은 말로 수없이 하나님을 괴롭게 하면서도 언제 여호와를 괴롭혔냐고 한다고 하십니다. 매일매일 입으로 수없이 죄를 지으면서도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교회 밖에만 나오면 세상적 가치관에 따라 돈 벌자, 돈 벌자, 즐기자, 즐기자 하고 살면서 그 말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말인 것을 알지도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완전히 다른 세상 가치관에 따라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도 그들은 모릅니다. 그 다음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에 대한 분명한 예언입니다. 보라, 내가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리고 그 후에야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하나님께 바칠 거라고 하십니다. 이전 말씀에서 하나님은 계속 공의롭지 못한 예배와 더러운 제물은 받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우리 마음이 정금처럼 새롭게 되어야 그 예배와 제물을 기쁘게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세상적인 것 좇으면서 아무리 예배 헌금 봉사해봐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압제하는 자, 곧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행위들입니다. 점치는 것은 우상숭배이며 간음과 거짓 맹세는 하나님이 아닌 자기가 왕인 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며 힘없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는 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돈이 곧 힘이며 권력이라고 믿는 어리석은 자들의 결과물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너희가 내게 돌아오라 하여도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한다고 합니다. 죄악에 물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인 줄도 모릅니다. 이때 하나님은 온전한 십일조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온전하지 않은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십일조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말씀하십니다. 신앙이 조금씩 성숙하면서 내 신앙의 척도가 십일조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십일조는 세상적 가치관인 돈에 대한 완전한 자유로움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내가 벌었고 내 능력으로 번 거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헌금까지도 내 계산대로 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확실히 믿을 때 그제서야 우리는 내 계산 내려놓고 하나님 뜻대로 헌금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십일조는 내가 내 계산대로 사느냐, 내 가치관 내려놓고 하나님 뜻대로 사느냐를 알 수 있는 내 믿음의 척도입니다. 나와 돈이 우상인 현대사회에서 나와 돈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고백이 바로 온전한 십일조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은 메뚜기를 막아주고 포도나무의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고 합니다. 내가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메뚜기나 날씨 같은 우리 인간의 능력 밖에 있는 자연재해를 막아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요행이 그런 불행을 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현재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이 온전한 십일조입니다. 오늘 십일조로 나를 다시 점검하고 온전한 십일조로 하나님을 시험해보면 좋겠습니다.